안녕하세요. 우MD의 변호인닷컴입니다. 오늘은 서울에 있는 김현수변호사와 함께 인터뷰를 하러 왔는데요. 따끈따끈하게 엊그제 개업을 하시고요. 뭐 엊그제 개업했다고 해서 어떤 경력이 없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고요. 수십 년 동안 우리나라 육군 법무관으로서 근무를 하시고, 그리고 이제 대령으로 예편을 하시고, 사업 그리고 이 서울 법원, 서초동 법원 라인 안에서 이제 업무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오늘 뭐 인터뷰가 상당히 기다려지는데요. 뭐 군 변호사, 또 군 경력 변호사, 군 출신 변호사로서도 활동을 하시겠지만 또 다양한 민사소송이라든지 여러 가지 업무에 대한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엿보이는 김현수변호사였습니다. 아무래도 뭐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또 많은 의뢰인들과 함께 소통하고 또 다양한 법률 상담을 통해서 또 더 강건하게 또 승승장구할 수 있는 이 인터뷰의 시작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뭐 혹시라도 이 변호인닷컴 지역의 28인 변호사와 함께하는 이 변호인닷컴과 함께 변호사 홍보를 원하시는 변호사님들께서는 여기 영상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를 통해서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그 지역으로 찾아가서 아주 좋은 담소를 나누고 많은 의뢰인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변호인닷컴 또 지역 28인의 변호사와 함께하는 변호인닷컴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